다니던 곳에서 그만두게 됐어요. 5년을 근무했었거든요. 네, 5년을 근무했는데 좀 생계가 좀 이제 힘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지원금을 주는 게 있었어가지고 제가 그거를 좀 알아보다가 이제 부모님 한 분하고 같이 와가지고 이제 서명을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어떤 그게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저희 아버지한테 일단 먼저 연락을 드렸어요. 저 아버지 연락을 드렸는데 자기는 잘 모르겠고 엄마한테 한번 연락을 해봐라. 그래서 엄마한테 이제 전화를 했는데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직장을 찾아서 직장에서 일을 해라 차라리. 저희 어머니랑 좀 사소한 말다툼이 좀 있게 됐어요. 전화로. 그러다가 이제 어머니가 딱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도와줄 수가 없다. 그게 가족관계 증명서에 그 어머니가 등록이 안 돼 있으시다고 하는 거예요. 알고 보니까 그게 저를 그동안 이제 키워주셨던 어머니가 친어머니가 아니셨던 거예요. 친어머니가 아니셨던 거예요. 전혀 살면서 전혀 몰랐었습니다. 그때 당시에 28살이었거든요. 사실 그거를 듣자마자 저는 정말 장난인 줄 알았어요. 정말 장난인 줄 알았어요.
그렇지, 믿기기가 어렵지.
네, 이게 꿈인가? 정말 어머니 장난치시는 건가?
아.
근데 저는 사실 그거를 전혀 알 수가 없었던 게 가족관계증명서를 살면서 떼볼 일이 거의 없으니까요.
떼 봤어 그거를?
그거를 확인해 봤어요, 인터넷으로.
진짜 없어?
근데 다른 사람의 이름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이름이 있는 거예요.
아, 아.
그러면 먼저 친어머니하고 뭐 이혼 관계나 이런 것도 정리가 제대로 안 된 거네.
그런 거 같았어요.
그러니까 원래 어머니가 지금 가족 아버지의 처로 돼 있는 거고 새어머니는 오늘 등록을 안 하신
네, 맞아요. 그래서 그 가족관계증명서에 지금 저의 어머니와 동생만 있고 저는 아버지 저랑 그 모르는 그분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.
쪽에.
그럼 네 동생은 지금 어머니가 낳은 아들이고, 그럼 친모는 어떻게 되셨어?
네, 맞아요. 아예 모르겠어요.
아예 지금도 모르고.
아예 정보도 없고 단 한 번도 얘기를 하신 적이 없어요.
아빠는 알 거 아니야.